어, 수고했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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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
삼 대 이였군요. 예. 아, 사 대 이였던 것 같은데. 점수가 잘못 써진 것 같아요. 사 대 이였어요. 사 대 이. 네 명이, 어, 넣었습니다. 네 명이. 사 대 이로 이긴 겁니다.
지은혁 선수가 어, 득점왕을 어, 오늘 트로피를 받게 된다고 하네요. 네. 다시 복학해서 우승도 하고 득점왕상도 타고, 네, 정말 좋은 추억을 쌓았습니다.
우선 본 시상을 하기 전에 그 개인 시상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할 텐데요. 첫 번째로는 최우수 심판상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우수 심판상 이광부 심 가장 많은 득점을 해주신 분에게 드리는 득점왕 순서가 있겠습니다. 득점왕 지은혁 축하드립니다. 네, 이제 이어서 이번 대회 우수 선수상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박재우 축하드립니다.
왜 저예요? 왜 나야? 아 그래요? 어, 나, 나 이런 거 진짜.
네, 축하드립니다. 네, 이어서 이제 마지막 개인 시상이 있도록 할 텐데요. 이분은 이번 대회 엠브이피로 뽑히셨습니다. 김도윤 선수 축하드립니다.
네, 엠브이피, 엠브이피 참 받을 만한 선수입니다. 끝까지, 어, 주장 겸 감독까지, 어, 뒷문 아주 튼튼히 지켰던 선수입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이제 본 시상이 진행이 될 텐데요. 제칠 회 철원평화컵 전국 대학 동아리 축구대회 준우승 먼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준우승 천우회 축하드립니다. 모든 분들 나와서 트로피랑 폰보드 같이 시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어서 제칠 회 철원평화컵 전국 대학 동아리 축구대회 우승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원대 싸커데몬A 축하드립니다.
때로 나오네, 때로 나와.
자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됐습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이번 제칠 회 철원평화